환경이 참 중요하거든. 남자와 여자가 다른 환경에서 자라잖아. 그래서 서로 이제 교제를 한단 말이야. 교제를 해서 결혼이라는 걸 우리가 할 때 뭘 보지? 여러 가지를 보겠지. 그 중에서 요즘은 좀 그런 게 조금 옅어졌지만 그래도 아직도 그런 거 보거든. 그 집안을 본단 말이야.
그쵸.
그 집안을 보는 거, 그 가문을 보는 이유는 뭘까? 그 부모님을 보는 건 왜 또 중요한 의미가 있을까? 자, 한 인간이, 한 인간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태아기를 거쳐서 세상의 빛을 본 이후에 성장하는 과정에서 잘 보면 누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까?
부모님.
부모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한 인간이 어느 습관은 결국은 누구에 의해 생성된다고 보는 거야? 아, 부모님의 언어 습관을 우리는 그대로 뭐 한다? 모델링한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은 아버지, 어머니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다. 근데 아버지, 어머니의 영향만 받는 것이 아니고 또 누구의 영향을 받을까? 성장하면서 수많은 선생님들을 만나고 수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멘토를 만나고 그런 과정에서 본인이 점점 점점 이제 마인드, 마음과 언어가 점점 달라진다 이 말이야. 아, 그렇다면 우리의 이 마음과 언어 습관은 결국은 어떤 환경에서 성장했는가, 어떤 교육을 받았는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가에 의해서 형성됐겠네? 그렇지 않을까?
맞아요.
내 친구들이 다 욕쟁이라면 음. 나도 욕을 많이 하겠지.
네.
내 부모님이 다 욕쟁이라면 <laughs> 욕을 많이 하겠지. 다행히 그러지 않아서 나는 욕을 많이 안 해. 어, 촬영하고 있을 때는 더 욕 안 해. 자, 우리는 부모나 스승, 친구, 수많은 주변 환경으로부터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형성과 언어 습관이 영향을 받는다. 이게 환경적인 영향이고 힘이다 이 말이야. 우리는 그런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거든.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면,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면 우리는 긍정적인 내 존재와 정체성을 만들게 돼.
그럼 내 존재와 정체성이 긍정적이라는 것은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하고 주로 소통을 할까? 긍정적인 사람들과 연결을 많이 짓게 돼.
네.
그리고 긍정적인 그러한 환경의 자원들과 연결을 짓게 되니까 당연히 긍정적인 그런 결과를 얻게 된다. 만약에 내가 부정적인 어떤 그런 그 패턴이 만들어져 있다면 결국 부정적인 사람들과 부정적인 환경의 자원을 내 쪽으로 끌어당겨서 부정적인 결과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지. 아, 그래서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고 있다. 지금 현재도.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현재 내 존재와 정체성이 형성되어 있다. 본인의 언어 습관은 누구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아빠, 엄마요.
당연하지. 아빠, 엄마. 근데 내한테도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우리가 언어에 대해서 이걸 한참에 모아서 하면 실습이 나중에 헷갈리거든.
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두 가지 정도만 이제 실습을 들어가 보자고.
네네.
자, 언어는, 언어는, 언어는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기술이고, 또 이 언어는 사람의 마음을 해치는 <laughs> 기술이고, 우리가 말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
그쵸. 따라서.
내가 어떤 말을 쓰는가에 따라서 내 가치를 높일 수도 있고 내 가치를 떨어뜨릴 수도 있다라고 한다면, 아, 이 말이 참 중요하다. 그렇다면 오늘 이제 멘탈 마스터 과정에서 멘탈 언어 두 가지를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네.